운전하면 안 되죠. 그냥.
면허증 가져오셨습니까?
오!
아, 사장님 포스 나오는데, 사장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 <laughs> 가자!
안 돼!
둘이 가능해?
아! 와! 우! 오른쪽, 왼쪽, 오, 왼쪽, 오른쪽!
야, 둘은 탈 수 있겠다, 진짜.
빵빵!
와, 혹시 그래.
아, 그래도 우린 여긴 안 먹고 안쪽에 더 맛있는 게 있어.
안 먹어요?
이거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좀 나 좀 믿어줘.
나 이거 먹을 거야.
<laughs> 이제 좀 믿어줘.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거보다 더 맛있고 특별한 걸 준비해놨으니까 이쪽으로 가시죠.
왜요?
가시죠. 믿어주세요.
이거 그 좋은 요트를 못 타셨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이렇게 저희는 탔네요.
그래서 이
누구 때문이죠?
내가 있으니까요.
행운에 <laughs>
내가 하레온나이니까요.
야오! 와.
고맙습니다.
어? 나오나 보다.
되게 푸짐하다.
우와. 에?
와.
ありが
와.
러블리.
とうござい ます.
뭔가 너무 낭만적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아, 햄버거다.
와, 대박!
햄버거다! 어? 에?
와.
これなんで色が違いますか？
これはイカのイカスミが入ってますので、黒くなってます。
아.
아, 오징어?
뭐라고요? 오징어.
오징어 먹물.
어, 한국이세요?
어? 뭐야? 한국 사람이에요?
오!
아, 진짜요?
와.
아, 그럼 이건 오징어 먹물로 한 거고.
일본말도 너무 잘하셔서. 와, 너무 맛있겠다.
이게 약간 날치버거라 그렇지?
작가님, 이것도 조금 드셔보세요. 여기다 둘까요?
와이!
일단.
저는 손으로 들고 먹겠습니다.
이카스미 버거! 오징어 스미와?
오징어 먹물버거.
오징어 먹물.
먹물?
응.
오징어 먹물 버거.
먹물버거.
잘 먹었어.
<laughs> 발음이 너무 귀여워.
먹물. 어때요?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着れますか？
はい。
어.
今、もしご希望であれば。はい。
아, 지금 갈아입어도.
대박.
안녕하십니까. 미호 기분입니다. 와.
그냥 정말 카레 맛이다. 되게 신기하네.
오! 辛い. 너무 매워요. 우와!
아, 매운한테 좀 맵나 보다.
많이 매워? 매운 거? 못 먹어?
아이야.
파이어.
아야.
이 정도면 맵지도 않은데?
한국인들에게 이 정도는 맵지 않습니다.
와, 가라.
<laughs>
근데 맛은 생각보다 그냥 맛있어요.
그냥 정말 카레.
생각보다 그냥 카레.
네.
카레가 노란색이어야 된다는 편견을 깨부수는.
맞아요.
너무 신기하다.
うん。辛っ。
맛있죠? 막 매운데 맛있구나.
うん。
Spicy.
Very very spicy.
매운데 좀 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운데 매울 수 있는데 김치보다도 안 매워. 김치보다도 안 매워요.
네.
마들렌 많이 먹어?
알겠죠, 알겠죠. あ、ダメだもう。本当に疲れた。あ、ダイエットダイエット。あ、あー、無理。あー、疲れた。ファイト。ファイト。なんかさ、車とかないの？待って待って、無理。何これ何？やだ。やだ。あー、怖かった。あー、です。
さい。
はい。
はい。はい、どんどんどんどんどんどんまだ来ますよ。そう。万歳万歳、手上げとくよ。聞いたら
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
いよ。
右。肩。
両方引いて引いたまま。
おお。